여러분들 젊은 시절에는 철학하고 과학 이렇게 두 가지가 있으면 어느 쪽에 더 마음이 끌리셨나요?
옛날에는 과학이었죠.
<laughs>
뭐 이게 과학이나 무슨 공학 같은 게 가면은 출세의 길이었는데 한 15년 전에 어느 분이 지금 저기 어디 총장이신 분인데 한국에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이제 자제분이 와갖고 이제 상담을 하려고 그러니까 얘가 철학을 한대요. 그러니까 부모가 이게 반대를 많이 하셨대요. 근데 그분이 그때 15년 전에 얘기했을 때 앞으로는 철학이 대세입니다. <laughs> 그렇게 한 게 이제 어떤 과학 숫자로 하는 그 과학의 그 어떤 그 인간을 형성하는데 조금 한계점을 느끼셔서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요즘 인문학이라는 게 굉장히 유행하잖아요. 그래갖고 그 과학이라는 게 다 컴퓨터가 다 하고 어떤 그런 부분은 다 이제 하기 때문에 옛날에는 머리로 했던 부분이 하기 때문에 인간을 형성해 나가는 그 부분이 미국에서도 많이 그러는 것 같아요. 앞으로 하는 게 이제 그 어떤 기술적인 부분을 탐구하는 그 직장보다도 어떠한 뭐 여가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떠한 그런 직업, 또 이렇게 인문학을 하고 사람의 어떤 그 감성을 이렇게 높여줄 수 있고 정서를 이렇게 탐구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이 앞으로 좋은 상담하기 굉장히 좋은 <laughs> 직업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뭐 말씀하는 거 보니까 우리 사대하 우리가 살아온 세계하고는 좀 틀린 것 같아요.
그래서 시대에 따라서 사람들이 어떤 학문에 대한 대하는 태도들도 많이 달라지겠죠.
근데 저는 반론을 제기하자면 이게 질적 연구를 하긴 하지만 과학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과학과 이제 과학의 어떤 그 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과학과 이제 철학이 함께 어우러져 가지고 통합적으로 함께 가는 세상이라는 세상으로 바라봐야지 과학이 아니니까 이제 현상학 쪽으로만 가야 된다 막 이렇게는 공부하면서 더더욱 안 드는 것 같은데요.
내가 이쪽 연구를 더 하고는 있지만 과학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생각도 드는.
물론이죠. 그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런데 자연과학적인 영역이 아닌 것마저도 자연과학적인 어프로치가 맞는 것이냐 하는 부분에서는 우리가 일정한 부분 새로운 견해를 가질 필요는 있는데 우리의 삶 자체가 과학적인 어프로치하고 철학적인 어프로치 둘 다가 필요한 것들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과학적인 어프로치 자체는 인간의 살아가는 길을 제시하진 않아요. 인간에게 어떤 편익을 가져오고 어떤 것들을 풍부하게 제공해 줄 수 있느냐. 우리에게 이런 현실적인 풍요로운 자원을 끌어오거나 생산하거나 하는 쪽에서는 과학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데 과학적인 지식을 가지는데 이 과학적인 지식 자체를 좋은 쪽으로 활용하는지 나쁜 쪽으로 활용하는지에 대한 가치 기준은 과학이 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친구 중에도 원자력 공학을 하신 분이 있는데 원자력 공학을 해서 어떤 분은 원자력 발전을 잘할 수 있도록 연구를 해서 많은 분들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전기가 공급되도록 이렇게 자기의 지식을 활용하는 분이 있는데 또 어떤 분은 핵폭탄을 만드는 역할에 자기 일생을 바치는 분도 있겠죠. 그래서 과학적인 것은 과학적인 지식은 하나예요. 아까 과학적으로 어떤 인과관계로 치면 어떤 것을 하면 어떤 결과가 오는 것은 같은데 어떤 결과를 낳게 하는 어느 쪽으로 선택할 것이냐는 인간의 의지죠. 그래서 여기서 자유의지가 중요한 거죠. 어떤 파괴적인 쪽으로 자기 지식을 활용하는 사람도 얼마든지 있어요. 자기의 탐욕을 위해서 세상을 희생시킬 생각을 하는 사람도 얼마든지 있는 거죠. 그렇지만 세상을 이롭게 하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도 있다는 얘기죠. 세상에는. 그 기준을 결정하는 것은 철학적이거나 종교적인 사유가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연과학적인 지식 자체가 수단이 될 수 있지만 이 자연과학적인 지식 자체가 우리의 삶의 방향을 결정하지는 않는다고 봅니다. 각자의 삶의 방향 그리고 사회가 나아가야 될 방향 이걸 제시할 수는 없다는 과학만 가지고. 과학이 기술을 제공하지만 그 기술을 어떤 방식으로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결정을 누군가가 해야 되는데 그 결정을 하는 주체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셀프라고 얘기를 할까요? 아까 뭐 true self라고 얘기를 할까요? 리얼 셀프라고 할까요? 아니면 여러분 안에 있는 신성이 이걸 결정할 것이냐 아니면 불성이 결정할 것이냐 이런 개념이 없이 자기에게 편의로운 것 아니면 자기의 이익이 되는 것만을 쫓아가게 된다고 한다면 어떤 결과도 일어난다. 그래서 인간 사회가 기술적인 발전이 필요한데 기술은 하나의 도구일 뿐이고 결국은 기술을 어떻게 활용하느냐는 문제는 인간들에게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이라고 그냥 크게 넓게 얘기를 하면 우리의 마음이 순화되지 않으면 이 세계는 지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세계를 지옥으로 바꿀 수 있는 힘도 가지고 있고 이 세계를 사람들이 평화스럽게 잘 살 수 있는 어떤 세계로 만들 수도 있는 그런 결정을 어떤 사회가 할 수도 있고 개개인이 자기가 할 수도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인간다운 삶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영역으로 우리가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현 존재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죠. Dasein이라고 하는. 이 세상에 내던져진 우리인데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 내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이 세계와 나의 관계가 결정이 되잖아요. 이 세계는 내 주변 세계일 수도 있고 어쩌면 이 인류가 함께 사는 전 세계일 수도 있어요. 어떤 파괴적인 과학자가 이 세계를 멸망시키는 쪽으로 연구를 진행해서 그걸 사용한다고 한다면 어떤 많은 사람들의 세계를 동시에 파괴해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저는 이제 들으면서 들은 또 생각이 분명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장소와 사회 구조나 모든 시스템 체계는 똑같은데 이 구조 속에서 분명히 우리가 역사적으로도 봤을 때 어떤 뭐 세계 1차 대전이나 2차 세계 대전이 일어났을 때 과학의 어떤 그 결과물이 순식간에 어떤 사람의 생명을 한꺼번에 싹 사라져 버리게 했을 때 그 반응을 보고 나온 질문이 뭐냐면, 제가 오늘 우리 수업과 연결해서 봤을 때 어떻게 보면 그게 존재론적 질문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렇죠.
어떤 과학의 어떤 결과에 의해서 과학적 사유와 체계 속에서 나온 어떤 질문이 뭐냐면 인간의 어떤 실존에 대한 질문이었고, 인간의 한계에 대한 질문이었고, 뭐 생명에 대한 질문인 것을 봤을 때 우리가 실존이나 사유나 존재한다는 이 과정 속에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어떤 언어가 어떤 뭐 사실적인 언어와 또 철학에서 이야기하거나 신학에서 이야기하거나 어떤 여러 가지 인문학이나 이야기하는 어떤 은유적인 언어적인 표현 방법에서 결국은 바라보는 어떤 시각이나 어떤 구조 체계가 언어에서 다르지만 그렇지만 거기에서 오는 어떤 책임성이라든지 뭐 질문에 대한 문제 제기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떤 서로가 긴장관계 역할을 하고 있지 않을까. 어느 한쪽에 많이 치우쳐 버렸을 때 우리가 역사적으로도 봤을 때 일어났던 그런 많은 어떤 질문이나 철학이나 어떤 여러 가지 문제 제기들을 통해서 오늘 결론이 나온 것들에 대해서 반응하는 것들이 어떤 해석학이 어떻게 다르게 발전됐고 문학이 다르게 발전됐던 것처럼 이런 부분들이 서로 긴장 관계에서 가야 있는 서로 있지 않을까 그런 또 생각을 좀 해보게 됐습니다. 네.
아까 그 이제 현 존재에 대해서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고민하고 사유하고 할 수 있는 그 어떤 밑바탕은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는 이제 다른 동물들도 가만히 보니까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도 그 주인이라는 존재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인식하는 것 같던데 우리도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을 좀 쓸데없이 좀 해보았었습니다.
중요한 질문을 하신 것 같은데 중요한 사유를 하신 것 같아요. <laughs> 주인이라는 존재를 지금 이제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럼 우리의 주인은 누구인가 하는 얘기를 지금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 저도 그 이상은 잘 모르겠습니다.
점차 윤곽이 드러나겠죠. 그래서 어쩌면 여러분의 자유현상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뭔가 어느 지점으로 향하고 있는 거죠.
제가 공부하면서 정말 어려웠던 게 이 고유한 부분이 다 다르잖아요. 그 삶의 문법과 논리가 다 다르듯이 그렇기 때문에 진짜 주체성, 이 주체가 어디만큼 수용되어져야 되느냐. 이 지금 현 시대의 문제점이 이 고유성과 주체성 때문에 생긴 여러 가지 오류, 변인들이 너무너무 많거든요. 이런 거가 오늘 짧은 시간에 공부하면서 더 연구하고 그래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요. 중요한 나눔을 주셔서 그러니까 여기서 인간의 언어의 어려움이에요. 주체라고 하는데 이 주체 subject가 아무것도 없는 지역으로 우리가 온 게 아니고 이미 그 속에는 사회 질서가 있고 언어가 있고 도덕 규범이 있고 하는 사회 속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에는 자기가 누구인지의 성찰보다는 우선 외부에서 주는 여러 가지 영향에 의해서 자기가 build up 나가는 과정이니까 최초에 우리는 어머니 눈에 비치는 자기가 자기예요. 말하자면.
그렇기 때문에 나라고 하는 게 사실은 내가 사회로부터 영향받아서 나라고 믿고 있는 것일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상태가 어린 시절에서부터 계속 이어지는데 어떤 분은 어느 시점에서 아, 엄마가 얘기하는 거다고 내가 의견이 달라. 나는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는데 라고 하면서 자기의 주관을 드러내기 시작한다고 한다면 자기 나름의 독자적인 에고가 형성이 되는데, 사람마다 인격 형성의 과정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분리개발가 거의 안 된 상태로 오랫동안 살아버리실 수도 있죠. 자기의 독자적인 자아를 형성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대상과 자기가 구별되지 않은 상태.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속에 태어났는데 이 대상이라고 하는 것을 조금 넓게 생각하면 이 세상이라 월드라는 얘기예요. 세계와 자기가 분리되지 않고 계속 세계 속에 하나의 구성 조직으로서만 자기를 이해하게 되면은 자기가 독자적으로 어떤 판단을 하고 결정하는 것에 굉장히 취약해진다. 그러니까 all or nothing, 어떤 사람이 전혀 모든 면에 그런다고 할 수는 없지만 상대적으로 볼 때 어떤 부분은 자기의 주관이 상당히 뚜렷해서 자기 나름대로 세상을 판단하면서 선택해 나가면서 자기 삶을 꾸려나가는, 그 속에서 자기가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추구하면서 행복을 누리는 사람도 있는데, 어떤 분들은 너는 그래 왜 못생겼어? 아니면 너는 그렇게 영리하지 못해? 라는 어떤 세상의 눈초리가 그렇게 들어왔을 때 자기 self-esteem 자체가 사람들이 보는 그 모습으로 자기를 형성해 버린다고 한다면 이 사람은 세상이 다 무섭잖아요. 자기는 형편없고 세상을 이해할 수도 없고 바보 같고 이제 이런 쪽에 실제 자기가 자기에게, 그래서 여기 참 어려운 부분이에요. 자기를 스스로 자기라고 자각해보지 못한 사람이 언제 이걸 자각할 것이냐. 그 외부에서 주는 어떤 영향에 의해서 자기를 형성했는데, 그래서 주위의 눈초리에 의해서 자기가 어떤 어머니나 아버지를 동일시함으로써 정신분석적으로 identification이라는 용어를 쓰죠. 동일시하면서 자기 인격을 구성해 나가면서 아버지의 모습, 어머니의 모습을 가지고 자기를 구성하기도 하고, 자기 주변에 있는 여러 대상들 속에서 자기가 가지고 싶은 걸 가지고 자기를 구성해 나가기도 하고 여러 모습으로 자기라는 인격을 구성해 나가는데, 아까 얘기대로 처음부터 우리가 true self라는 게 있었느냐 없었느냐 문제는 원래 나라는 게 있느냐 없느냐 문제 별개로 치더라도 이 세계에 와서 내가 형성되는 과정에서는 여러 주위의 환경에 영향을 받아서 우리의 성장해 나가는데, 어떤 사람은 일찍이 세상 사람이 나에게 가지는 의견이 다 맞는 게 아니야. 나는 그런 사람 아니야.
그래서 세상에 대해서 no라고 얘기할 수 있는 아이가 있으면 이 아이는 그때부터 독립이 조금 가속적으로 자기 모습을 갖고 갈 수 있는데, 어떤 아이는 세상에서 얘기하는 거 그대로 수용하고 자기는 아무 힘도 없고 아무 결정권도 없는 것처럼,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엄마가 원하는 대로 아빠가 원하는 대로 난 이 세상을 그렇게 살면 되는 거야 라고 계속 가버린다고 한다면 자기의 독자적인 자기나 자기 독자적인 자아라는 것이 별로 형성되지 않은 상태에 오래 살게 된다. 그러면 이 세상 삶 자체가 외부에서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만 가치 있고 외부에서 나쁘다고 생각하는 건 다 나쁜 것이고, 자기의 독자적인 판단 능력이 상실되니까, 그러면 외부에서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이게 자기 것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가치도 느끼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 삶 자체가 행복하지 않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외부에서 자기에게 다가오는 것이 다 침해적으로 느낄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요. 임상적으로 보면. 계속 주위에서 형편없는 너는 어떻게 해야 돼? 네가 이렇게 잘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 그래서 외부 세계에서 대상들과의 관계에서 자기는 끊임없이 침해적인 대상을 만나서 자기는 이 세상 사는 게 참 어렵다고 느끼는 사람도 얼마든지 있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독자적인 독립된 인격이라는 자각을 우리가 언제 하느냐가 사람마다 각각 다르겠죠. 그리고 자각의 정도가 각각 다르겠죠. 여러분들 기억 속에 혼자 있어본 경험이 최초의 기억이 언제쯤 되나요? 제 기억으로는 나 혼자 겨울 되면은 그 옛날에 썰매라는 게 그냥 앉아서 타는 썰매 이걸 들고 어디 빙판에 갔던 경험이나, 제가 살던 곳은 대나무가 많은 곳이었는데 그래서 울타리도 다 대나무예요. 근데 대가 굉장히 굵은 대도 있지만 아주 가는 대도 있어요. 이 가는 대, 그 울타리 주변에는 아주 그 가는 대들이 많았는데 그걸 잘라서 활을 만들어서 혼자 활을 가지고 놀던 기억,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제 기억 속에는 혼자 있었던 기억이 꽤 많아요. 누군가하고 같이 있었던 경험보다. 그래서 나도 어린 시절이 상당히 외롭게 자라지 않았느냐 하는 생각도 좀 있어요. 요즘 생각해 보면. <laughs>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같이 있는 경험이 많으세요? 혼자 있는 경험이 많으세요?
저 생각은 이제 그 평생 이렇게 조금 외로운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평생을. 근데 이제 그 외로움이라는 게 이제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것도 아니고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삶도 또 나름대로의 그 삶이었다 하는 게 많이 느껴지고, 뭐 지금 상태로는 막 이거 복잡하게 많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잘 사는 거보다는 그냥 뭐 혼자 지내는 게 더 좀 이렇게 편해요. 그러니까 평생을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뭐 산에도 혼자 다니고 뭐 많이도 혼자 했던 것 같아요. 얼마 전에도 베어마운틴 겨울에 혼자 갔다가 뭐 늑대 죽는 줄 알았던 적도 있는데,
<laughs>
요즘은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혼자 겨울이나 하여튼 혼자 산에 다니면 조금 이게 불안감은 생겨요. 사고 났을 때.
그거 위험하죠, 혼자는.
한 번도 저기 떨어져 갖고선 다치지 않아서 그렇지, 아, 이게 큰일 났구나 하는 생각도 하고, 뭐 그런 적도 있는데, 그런 걸 생각하면 혼자 있는 좀 사람이랑 여러 사람이랑 이렇게 같이 잘 어울리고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 심리학이나 그 영성학에서 또 종교에서 말하는 그 부분도 그런 부분인가 아닌 것 같아요. 그 대인관계라는 부분도 그렇고 종교에서 말하는 부분도 서로 다름을 인정하면서 잘 살아가라는 <laughs> 뜻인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는.
좋은 경험을 주셨는데 다른 사람과 다름을 인정하면서 잘 살 수 있는 것은 어떤 면에서 혼자 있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그게 가능해요, 또.
네, 종교에서도 영성학 책도 읽어보면 그 부분을 중요시해요. 혼자 있어 봐야지, 혼자 고독을 좀 가끔 있어 봐야지, 다른 사람하고 좋은 관계를 이룰 수 있다는 거. 뭐 사람하고 사람하고는 너무 가까운 것보다는 조금 거리를 둬야 한다. 그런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이웃과 우리가 같이 잘 지낸다고 한다면 이웃을 존중하면서 같이 있어야 이게 성숙한 관계인데, 우리가 혼자 있는 이런 체험들 혹은 혼자 살아온 어떤 체험들이 약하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정신분석에서 얘기하는 분리개별화가 잘 일어나지 않은 상태에 있으면 어떤 대상과의 관계가 있을 때 대상에 의존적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기애적인 상태로 대상을 만나게 되니까 대상은 굉장히 불편해지죠. 그래서 관계가 이루어지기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죠. 그래서 자기 혼자 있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은 대상이 있으면 좋고 없어도 혼자 살 수 있으니까 크게 의존하지 않는데, 자기 혼자 있을 수 있는 능력이 없게 되면 계속 대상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